안녕하세요 여러분, 약빤 꼴순이입니다. 고등학생에게 가장 중요한 날이 있지 않나요? 그거 바로 3월 모의고사인데요. <laughs> 오늘은 그래서 3월 모의고사 준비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, 그거에 대해서 안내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. 그런 말이 있잖아요. 막 3월 모의고사 성적이 수능 성적이다. 그런 말이 정말 사실인지 아닌지 제 3월 모의고사 성적표랑 <laughs> 수능 성적표를 비교하면서 사실인지 아닌지 팩트 검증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3월 모의고사는 고등학생 1, 2, 3학년이 다 보잖아요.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, 2학년 친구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는 고1, 고2 모의고사랑 고3 모의고사는 차원이 달라요. 여러분, 고1, 고2 모의고사를 못 봤다고 해서 고3 모의고사를 못 보는 게 아니고, 그거를 잘 봤다고 해서 고3 때 무조건 잘 나오는 거 아니에요. 첫 모의고사를 뭔가 대비하고 싶다 하면은 EBS에 들어가면은 기출문제가 다 있어요. 그 고3 기출뿐만이 아니라 고1, 고2 기출도 있거든요. EBS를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기출문제, 요 위에 선생님 모든 강좌 교재 모의고사 기출문제 요게 있어요. 근데 기출문제에서 여기 고1, 고2 여기 보이시죠? 여기 들어가서 내가 만약에 고1이다 그러면 고1 파트에 들어가서 이렇게 문제 다운받아서 인쇄해서 풀면 되니까 꼭 시간을 맞춰서 풀지 않아도 돼요. 고1, 고2는 애초에 고3 모의고사랑 지문 스타일 자체가 크게 다르기 때문에 그냥 아, 이런 문제가 나오는구나 만 파악하기 위해서 보는 게 좋아요. 중요한 건 우리 고3 친구들이잖아요. 고3 1년을 보내면서 가장 길게 내가 수능 공부를 할 수 있는 시간은 겨울방학밖에 없어요. 1년 동안 없어요. 이번 겨울방학을 날렸다? 그러면 그렇게 긴 기간 여러분 날린 거예요. 그래서 그 기간을 수능 공부에만 집중을 했으니 수능과 비슷하게 나온 모의고사, 아무리 교육청이라도 모의고사로 내 실력을 한번 테스트해보는 그 기회를 가지는 게 중요해요. 그래서 막 3월 성적이 뭐 수능 성적이다 이런 말도 있긴 하고, 그 말이 팩트인지는 이따 체크를 해보겠지만 <laughs> 그래서 고3들에게 3월은 되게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진짜 3월 모의고사 성적이 수능 성적인가? 이거 되게 <laughs> 이 얘기 진짜 많이 들었죠. 근데 정작 저 때도 그 얘기가 있었는데 팩트 체크해주는 사람은 없더라고요. 진짜 3월 성적표, 자신의 3월 성적표와 수능 성적표를 비교해가면서 아, 이거는 맞는 말이다, 이거는 틀린 말이다 이렇게 얘기해주는 사람이 없고, 그것도 막 수능 봤을 것 같지도 않은 아저씨 아줌마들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얘기하더라고요. 제가 한번 팩트 체크해드리겠습니다.
21학년도 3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. 저희 집이랑 제 나온 고등학교가 걸어서 그냥 10분 거리라서 그냥 가서 봤는데 빵산 연생님과 함께 이렇게 앉아가지고 OMR 가서 색칠하고 이러면서 봤어요. <laughs> 화법과 작문 보고 미적분 보고 영어, 한국사, 생명과학, 지구과학 이렇게 봤는데, 자, 보면 점수가 이렇게 나왔거든요. 국어는 92점 맞았고 그래서 1등급 나왔고 <clears throat> 수학은 미적분은 76점 맞았어요. 제가 공부를 2020학년도 7월부터 시작했어요. 그러니까 2021 3월이면은 공부를 시작한 지 불과 5개월? 5개월 <laughs> 정도 됐을 때니까, 더군다나 문과였다가 이과 공부를 5개월 해놓고 잘 보는 거는 조금, 수학은 잘 못 봤어요. 76점. 그래서 2등급 나왔고, 영어는 95점, 한국사 35점, 생명과학, 지구과학은 다 만점 맞았습니다. 3월 모의고사가 서울시 교육청에서 내는 모의고사인데 3월 모의고사가 그렇게 쉽진 않아요. 아직도 18대 3월 모의고사가 기억이 나는데 <laughs> 그래서 여러분 볼 때 막, 아, 너무 어려운데 나 진짜 겨울방학 때 공부한 거 다 말짱 도루묵인가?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. 다른 친구들도 다 어려워요. 자, 이 성적이 수능 때도 유지됐을까요? 자, 이건 제 수능 성적표 사진이거든요. 보면 국어는 이제 언어와 매체로 바꿨어요. 6월 모의고사를 보고 바꿔가지고 언어와 매체로 선택을 했고, 수학은 똑같고 생지 똑같이 선택했습니다. 수능 성적표에는 원점수는 안 나와요. 그래서 일단 등급이랑 표점만 보면 국어 엄청 어려웠죠? 국어는 100분이 100 받았습니다. 아까 몇 점이었죠? 76점? 3월 모의고사 때 76점이었는데 수능 때는 1등급 받았습니다. 몇 점인지 원점수는 모르겠어요. 제가 채점을 못했거든요. 가채점표를 못 적어와가지고. 영어 1등급 받았고, 생명과학 1등급, 지구과학 2등급. 여러분 어때요? 3월 성적표랑 너무 상이하지 않아요? <laughs> 그래서 제 기준으로 3월 성적이 수능 성적이다? 이 말은 거짓! 거짓이라고 생각합니다, 저는. 커뮤니티에서 떠도는 그런 속설들을 믿을 시간에 여러분 공부합시다. 3월 모의고사 너무 긴장하지 말고 잘 보시고, 모의고사는 모의고사 볼 때보다 모의고사 끝나고가 더 중요해요. 왜냐면 궁극적으로 내가 모의고사 성적을 잘 받으려고 1년간 공부하는 거 아니잖아요. 수능 성적을 잘 받으려고 1년간 공부하는 것이기 때문에 모의고사 끝나고 내가 어느 부분이 부족하고 어느 부분에서 보완해야 되고 요거를 더 열심히 연구를 해서 궁극적으로 내 공부에, 내 1년 공부에 어떻게 반영을 할지 그거를 생각해 보시는 기회가 되는 모의고사였으면 좋겠다. 3월 모의고사가. 이렇게 오늘 3월 모의고사 영상을 찍어봤습니다. 다들 화이팅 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납시다.
I'll be back.
감사합니다.